안녕 친구들, 오늘부터 우리가 이 책을 읽어볼 거예요. 천하장사 막둥이. 여러분들 이 책 읽어보실래요? 오늘부터 저희가 이 책을 읽어드릴게요. 시작! 어, 이 사람은 뭐 하는 거지? <clears throat> 이 사람은 또 뭐 할까? 또 이 사람은 뭐 하지? 또 이 사람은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은 뭐 하지? 대화를 하고 있네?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은 또 뭐해? 아이들이 있네. 음, 이제부터 동화 시작! 옛날 옛날 어느 막 어느 옛날에 막둥이라는 총각이 살았어. 막둥이는 언제나 힘이 센지 커다란 나무도 쑥쑥 뽑아 올리고 집채만한 바위도 번쩍 들어 올린대. 이 고, 고을 저 고을 다니며 힘을 겨루고 봐도 겨뤄봐도 막둥이를 이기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지. 그러다 그러다 보니 막둥이는 제 힘씀 믿고 건들건들 건드리면 건드리면서
건들거리면서
멋대로 하고 다녔대. 결국 친구들이 하나둘 막둥이를 겨를, 곁을 떠나고 사람들도 쓸쓸 눈치만 보면 막둥이를 피했지.
곁을
어느 날 막둥이는 생각했어. 힘자랑은 미안하고
이만하고
미안하고 이만하고 고향으로 돌아갈까?
이만하고 틸레틸 털레 털레 고향으로 가는 길이었어. 다리도 아프고 힘도 들어 툴레 툴레 겨우겨우 쉴 곳을 찾았더니 너럭바위가 눈에 띄더래. 너럭바위 어디 있어? 어, 저기 있구나. 저기 너럭바위래. 왜 너럭바위야? 널따란 바위를 너럭바위라고 하는 것 같아. 막둥이는 얼씨구나 좋다 하고 너럭바위에 몸을 뉘었대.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깜빡 잠이 들려고 할 때였어. 갑자기 위쪽 등이 따끔따끔하더니 아래쪽 등도 따끔따끔, 왼쪽 등도 따끔따끔, 오른쪽 등도 따끔따끔, 계속 등이 따끔거리는 거야. 막둥이는 널쩍한 손으로 등을 탁탁 쳤지. 그래도 따끔따끔 간질간질 참을 수가 있어야지. 에이, 이게 뭐야? 막둥이는 참다 못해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 그러고는 저고리를 훌러덩 벗어서 샅샅이 훑어보았지. 그랬더니 이게 웬일이야. 조그맣고 새빨간 이란, 이라는 놈이 발발발 기어가고 있는 거야. 이 어딨어? 헉, 이다 이. 아, 핏바람 하는 이. 이가 갑자기 왜 생긴 걸까? 네, 이놈 잘 만났다. 감히 천하장사인 나를 물어? 막둥이는 화가 나서 이를 잡아서는 바위에 올려놓았어. 그러고는 돌멩이를 집어 이를 향해 내리쳤지. 어떻게 되었을까? 이제 죽었겠지? 막둥이가 우추열 때문에 좋아하고 있는데 웬걸? 이놈의 이가 멀쩡하게 살아서 발발발 기어가고 있는 거야. 엥? 아직도 안 죽었잖아. 막둥이는 약이 올라서 얼굴이 벌게졌어.
응? 이상하네. 왜 이렇게 음, 이가 안 죽는 걸지?
그러게, 왜 안 죽는 거야?
입속에 들어가 봐야겠어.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아까보다 더 큰 바위 덩어리를 집어들어서 이를 향해 내리쳤지. 음, 이제는 진짜 죽었겠지? 그러면서 돌부서기를 헤쳐보니 웬걸? 죽었다고 살아, 생각했던 이란 놈이 아직도 살아서 발발발 기어가고 있는 거야. 막둥이는 약이 바짝 올랐어. 이놈 이번에는 어림없다. 뜨거운 맛 좀 봐라. 막둥이는 시금벌떡대며 집채만한 바위를 들어 올렸어. 그러고는 젖먹던 힘까지 짜내서 이를 향해 내리쳤지. 천둥 같은 소리가 쩌렁쩌렁 울리면서 바위가 산산이 부서지고 구름 같은 먼지가 뽀얗게 피어올랐어. 이래도 안 죽었을 거라고? 막둥이는 흠흠 헛기침을, 헛기침을 하면서 돌 부스러기를 헤쳐보았어. 그랬더니야 고놈의 이가 아직도 살아서 발발발 기어가고 있는 거야. 아직도 살았어.
막둥이는 너무나 약이 올라 견딜 수가 있어야지. 방방곡곡을 다녀, 다 돌아다녀도 자기를 이긴 사람이 없었는데 조그만 이 하나 죽이지 못하다니 약이 오를 수밖에. 막둥이가 씩씩대면서 화를 참고 있을 때였어. 웬 농부가 지나가다 말을 걸었지. 이보시오, 거기서 뭘 하는 거요? 농부가 말을 걸었대.
하?
자, 읽어볼까? 막둥이는 화를 벌컥 내며 소리쳤지.
응.
아, 보면 뭐로 이를 죽이려는 게지. 농부가 혀를 끌끌 차며 말했어. 아니, 그 조그만 이를 죽이려고 그렇게 큰 바위를 던졌단 말이오? 모르면 잠자코나 계시오. 이놈이 어찌나 힘이 센지 이런 바위로도 끄떡없다오. <laughs> 진짜일까? 농부는 기가 막혀서 허허허 웃음을 터뜨렸어. 여보시오, 거 쓸데없는 일에 힘자랑을 하셨구려. 이는 그렇게 잡는 게 아니라오. 자, 내가 하는 걸 잘 보시오. 농부는 돌 부스러기 틈에서 이를 찾아내더니 바위 위에 올려놓았어. 그리고는 엄지손가락으로 이를 꾹 눌러 죽였지. 농부가 허허허 웃음을 흘리며 가버리자 막둥이는 넋이 나간 듯 멍하니 농부의 뒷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지. 한참 뒤에야 정신을 차린 막둥이는 이렇게 중얼거렸대. 이야, 대단한 사람이다. 바위로도 죽이지 못한 이를 손톱으로 죽이다니. 세상에 저런 사람도 있었는데 나는 그것도 모르고 우쭐거리고 있었다니.
손톱. 냄새를 맡아볼까?
막둥이는
끙끙. 왜?
<laughs> 막둥이는 그 길로 곧장 고향으로 돌아갔대. 그리고 어떻게 지냈냐고? 그야 그 뒤로는 제 힘만 믿고 우쭐대는 일 없이 착실하게 농사지으며 살았지 뭐. 예쁜 각시 얻고 토끼 같은 자식 줄줄이 낳아서 잘 살았다지 아마.
동화 끝.
재밌었나요? 우리말, 우리나라 옛말에 금강석도 같이 갈아야 보배라는 말이 있어요. 금강석은 다이아몬드를 가리키는 우리말이지요. 아무리 값비싸고 귀한 금강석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갈고 닦지 않는다면 보잘것없는 돌에 지나지 않는다는 뜻이랍니다. 사람도 이와 다를 바가 없어요. 막둥이처럼 타고난 재주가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그것을 옳은 일에 쓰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없는 이만 못하지요. 이 이야기에 나오는 막둥이는 아주 힘이 셉니다. 커다란 나무도 쑥쑥 뽑아 올리고 집채만한 바위도 번쩍 들지요. 그래서 힘자랑만 하고 여기저기 잘난 체만 하며 쓸데없이 돌아다니지요. 하지만 힘만 셀 뿐 조그만 이를 커다란 바위 덩어리로 죽이려고 할 만큼 어리석어요. 결국 지나가던 농부가 이를 쉽게 죽이는 것을 보고 마음을 고쳐먹어서 새 사람이 되었어요.
막둥이가 자랑스러워하는 힘은 나이가 들면 저절로 약해지지만 농부가 보여주었던 지혜는 세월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지고 빛이 난답니다. 지혜는 힘으로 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지요. 오늘날 우리 생활에 도움이 되는 모든 것들은 다 지혜 덕분이에요. 여러분들도 친구들에게 힘자랑을 하기보다는 지혜를 겨루어 보세요. 천하장사 막둥이.